이렇게 작게 하는 것보다 강남에서 병원 한번 크게 하지 그래? 누구는 환자마다 20분씩 주물러준대.
너도 봉고차를 하나 사서 팔체질을 배워가라.
너도 해봐. 환자들 태워주고 내려줘.
야, 밥 안 먹고 왔다고 하면 밥도 주는 곳도 있다더라.
팔체질 하면 그거 환자들 하루에 수천 명씩 본대.
야, 밥 안 먹고 왔다고 하면 밥도 20분씩 주물러준대.
팔체질을 배워가라. 팔체질 하면 그거 환자들 하루에 수천 명씩 본대.
강남에서 20분씩 크게 하지 그래?
안녕하세요 페인여러분, 페인랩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의사나 한의사 혹은 치과 의사분들이 계시죠? 저는 개원하고서 가족들이나 친척분들이 저희 병원에 환자로 오신 적은 없습니다. 있나? 아니 진짜 가족분들은 아예 없어요. 제 친구들도 진료를 받으러 온 경우가 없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 보통 물어보면 그냥 가까운 데서 치료받아 그렇게 슬쩍 넘어가곤 합니다. 물론 같은 한의사나 의사 친구들은 자유롭게 놀러 옵니다. 어쨌든 지인을 환자로 부르지 않는 경우가 몇 가지 있는데요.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친구가 바쁜 시간에 오는 경우입니다. 시술과 상담을 같이 해야 되는 특성상 계속 얘기를 나누기가 어렵더라고요. 친구는 제 상황을 다 이해해줬지만 그래도 몸소 갔는데 잘 얘기도 못하고 쫓기듯이 나왔다는 기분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저라도 시간 내서 친구를 찾아갔는데 치료만 딸랑 해주고 가라고 하면 뭔가 아쉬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되도록 진료시간 이외에 오라고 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 이건 지인이 왔는데 환자가 없을 때 이 상황이 참 난감합니다. 이런 경우 친구가 내색은 하진 않겠지만 제 상황을 걱정하겠죠. 혹시 놀러왔을 때 환자가 없으면 서로 가슴 아프니까 그냥 오지 말라고 합니다.
야, 걔 병원 있잖아. 환자 진짜 없어서 힘든 것 같더라. 사람이 아예 없어.
근데 이건 조금 자격지심이고요. 근데 이 상황에 들어오는 게 조언들입니다.
이렇게 작게 하는 것보다 강남에서 병원 한번 크게 하지 그래? 누구는 환자마다 20분씩 주물러준대.
너도 봉고차를 하나 사서 팔체질을 배워가라.
너도 해봐. 환자들 태워주고 내려줘.
야, 밥 안 먹고 왔다고 하면 밥도 주는 곳도 있다더라.
팔체질 하면 그거 환자들 하루에 수천 명씩 본대. 팔체질을 배워가라.
너도 해봐. 환자마다 20분씩 밥 안 먹고 왔다고 하면 밥도 크게 하지 그래?
팔체질 하면 그거 환자들 하루에 수천 명씩 본대.
세 번째는 별거 아닙니다. 그냥 친구니까, 지인이니까 할인은 해줘야 되는데 또 얼마 정도를 해줘야 될지 난감하더라고요. 사실 의료법의 특성상 본인 부담금을 할인해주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이걸 받자니 마음 상할 것 같고 또 안 받자니 의료법이 걸리고, 그래도 이건 제가 대신 납부해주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네 번째, 이게 중요해요. 지인이 환자로 오면 이상하게 안 나요. 특히 제가 자신 있는 분야의 증상으로 와도 치료가 잘 안 됩니다. 그런 증상에는 치료가 절반이라고 하면 생활 습관 개선이 절반입니다. 생활 전체를 티칭을 하는데 듣지 않을 때가 난감해요. 꼭 지켜야 된다 라고 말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특히 가족은 더더욱이요. 이러나 저러나 지인은 어쨌든 요상하게 안 나아요. 저만 그런가 해서 주변 의사분들한테도 물어보면 다 그러신대요.
자세히 분석하면 대충 그럴만한 이유들이 몇 가지 있지만 얘기하자면 말이 길어지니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지인분이니까 치료를 잘해줘야지, 빨리 낫게 해줘야지 하는 마음에 제 마음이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치료 반응이 애매할 때 되게 뻘쭘하더라고요. 그 외에도 한 친구는 쉬는 날에 전화해서 증상 상담을 계속 하더라고요. 치료를 일단 시작을 했으니 그렇게 전화한다고 대답을 안 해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이건 제 개인적인 이유들이었습니다. 근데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경영적인 측면에서 지인분들을 본인 업장에 데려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뭐 업장이 북적이게 하려고 지인을 부르면 그때는 북적이고 좋은 것 같은데 실제로 지인이 다 빠져버리면 팽하거든요. 저도 그런 얘기를 듣기는 해서 지인분들에게 굳이 개업 초에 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 사업하는 분들께서 얘기하는 말을 들어보면 지인분들이 많이 오게 되면 매출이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 예측이 전혀 안 된다고 합니다. 지인이 와서 상품을 팔아줘도 실제 내 매출이 아닐 뿐더러 지인이니까 마구 퍼주다 보면 남는 것도 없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단골들을 놓친다고 합니다. 지인들을 계속 챙겨주려고 하다 보니 그냥 온 손님에게는 정작 소홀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저도 개원하기 전에는 여러 군데 병원을 자주 다녀봤습니다. 물론 사전에 연락하고 갔는데 한편으로는 귀찮으면서도 놀러 오라고 한 게 매우 감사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지인분들한테 병원에 오지 마라, 다른 병원에 가지 마라 이런 게 절대 아니니 오해하지는 마세요. 지금까지 페인랩이었습니다.